불과 베어의 격돌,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너다. 차트 전장은 언제나 두려움과 탐욕이 맞부딪히는 경랑 속이다. 그러나 그 소용돌이 속에서도 승리하는 자는 단순히 지켜보는 관객이 아니라 움직임을 읽고 준비하고 희결단하는 자다. 컬러 차트 파일럿은 그 여정을 함께하며 글로벌 100만을 향한 도전의 깃발을 올렸다. 오늘 이 순간 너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다. 너는 시장을 지휘하는 파일럿이며 불과 베어의 싸움터 한가운데서 운명을 새로 쓸 주인공이다. 주저하지 마라. 시장은 너의 무대이고 차트는 너의 검이며 승리는 준비된 자에게 돌아간다. 더 클래시 어브 블즈 언드 베즈 언드 터데이즈 히로 이즈 유더 배틀필드 어브 더, 더 마커 이즈 오레이즈 스톤 웨어피어 언드 그리드 컬라이드 이엑 위드 더 터모일 더 빅터 이즈 네버 어미어 스펙테이터 버터 원후 리즈 더 무브먼츠 프리패즈 언드 엑스 위 디사이브 컬러즈 컬러 차트 파일럿 IISAS 더 베너 터드원 밀리언 글로벌 팔로워즈 언드 디스 모먼트 You are not just a participant. You are the pilot commanding the market, the protagonist who will rewrite destiny. In the midst of the bulls' u n d e b e d do not hesitate. The market is your stage, the chart is your blade, and victory belongs to the prepaid.